어, 안녕하세요. 캔시입니다. 어, 오늘 살펴볼 제품은 아, 일단 개봉기고요. 그 다음에 노키아 루미아 오이공입니다. 어, 노키아가 엠에스한테 먹혔죠. 그래서 요즘 들리는 소문이 어, 서피스폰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소문이 도는데, 음, 잘 뽑아주면 좋겠죠. 예, 아무튼 어, 휴대폰 왕국이 이렇게 또 지네요. 아무튼 노키아 루미아 오이공이고요. 오이공은 아마 올해 이월 정도쯤에 공개가 됐을 거예요. 출시, 정식 출시는 삼월, 사월 정도쯤에 된 것 같고요. 국내에는 역시나 해외 구매 대행을 통해서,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익스펜시스라든지 뭐 이런 쪽을 통해서, 어, 국내에서는 만져볼 수 있었는데, 어, 루미아 오이공 같은 경우에는 보급형 스마트폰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 인치 화면에, 어, 퀄컴 스냅드래곤 에스포 듀얼 코어 프로세서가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뭐 간략간략한 그런 간-, 고만고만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서, 어, 오이공 같은 경우에는 서드나 세컨 폰, 그러니까 윈도폰이 필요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어, 저렴하고 괜찮은 성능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많이 구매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어, 사실은 중고, 중고 물품인데, 어, 일단 마, 마찬가지로 맛만 보시라고, 어, 개봉기를 간략하게 보여드리고 뭐 디자인 정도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루미아 시리즈가 대충 다 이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어, 복싱이 돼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어, 우리나라에 나왔던 칠일공 같은 경우에도 이런, 이런 식으로 슬라이딩 형식으로 복싱이 됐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노키아 루미아 오이공이고요. 그리고 요 안에, 음, 요 안에 이제 잭과 아, 아답터와 그 다음에 어? 음, 이어폰은 뭐 그닥 좋아 보이지 않는 도끼, 도끼 모양의, 어, 폰으로, 폰하고 그 다음에, 어, 케이블. 근데 굉장히 짧네요, 케이블이. 어, 케이블 딱 있을 것만 딱 있는 것 같아요. 안에 또 이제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정말 심플하게 들어있는데 왠지 진짜 보급형 같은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이어폰이 되게 안 좋아 보이는데 칠백십 그래도 좀 괜찮았거든요. 그래서, 어, 일단은 오이공의 모습입니다. 그냥 노키아가, 어, 컬러풀한 제품으로 오이공을 내놨었고요. 어, 보시면 약간 좀, 음, 소위 약간 산티라고 해야 될까요? 산티가 나는데 지금 또 이렇게 보니까 괜히 아이폰 파이브씨가 생각나는 그런 디자인이네요. 그 앞에 전면은 이런 식으로 해놓고 후면은 이제 이렇게 곡선을 줘서 뒤에 이제 칼라를 입힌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습니다. 아시다시피 윈도폰 같은 경우에는, 루미아 같은 경우에는 카메라 버튼이 따로 이런 식으로 달려 있고요. 어, 좀 뭐랄까 이렇게 뒤집어 놓으면은 비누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이건 제가 쓰는 서드폰인데, 어, 루미아 칠백십입니다. 어, 좀 비교가 되시나요? 칠백십이 아마 삼 점 칠 인치일 거예요. 이게 사 인치, 삼 점 칠 인치. 사 인치면은, 어, 갤럭시 S랑 동일한 화면 크기네요. 어떤 게 더 이쁘시나요? 지금 보시는 시청, 시청자라고 <laughs> 독자, 독자분들, 독자분들 어떤, 저는 일단은 <laughs> 이게 더 좋거든요. 일단은 요 동글동글한 이런, 어, 그리고 카메라도 이제 큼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립감도 꽤 나쁘지 않거든요. 이것도 그립감이 꽤 나쁘진 않은데, 이 각진 이런 모서리가, 어, 괜찮긴 한데 좀 그립감을 해치는 경향이 있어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화면 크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갤럭시 S랑 동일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요게 이제 제 네 번째 폰이라고 해야 되나요? <laughs> 갤럭시 S인데요. 가끔 쓰는 폰인데, 어, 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비슷한 크기죠? 이 정도? 정말 비슷하네요. 약간 보이시나요? 자, 그래서 간단하게, 어, 노키아 루미아 오이공을 살펴봤습니다. 혹시, 어, 나중에 또 이제 성능에 대해서 영상을 올릴 텐데, 어, 나머지 뭐 궁금하신 사항이나 이런 거 있으면 유튜브에 올리셔도 되고요. 제 블로그 들어와서 음, 물어보셔도 제가 최대한 아는 한도 내에서, 사실은 많이 몰라요. <laughs> 많이 가르쳐주세요. 네, 아무튼 노키아 루미아 오이공 개봉기를 살펴봤습니다.